엄마, 맛있어?
와우! 구월 초까지 개업 이벤트 진행! 삼만 원어치 주문하신 분께 오만 원 상당의 이벤트 세트 보내드립니다. 김제평야 무농약 친환경벼를 도정하자마자 일분도 현미 밥을 만드는 거죠. 일분도 현미 밥을 바로 지으면 노릇노릇하고 보들보들하고 아주 고소해요. 도정 후 바로 밥을 지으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는답니다. 누룽지 기계 위에 바로 만든 일분도 현미 밥을 올려놔 볼게요. 자, 아직 온도가 안 됐지만 기다리면 온도가 올라갈 거예요. 온도가 이백오십 도에 잘 맞춰지면 이제 스타트! 이렇게 일분도 현미로 만든 황태 누룽지에는 화학 첨가료가 일도 들어있지 않습니다.